다 찾았나요? 네, 다 찾은 줄 알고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그런 일은 우리의 거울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저희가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저희 중에 어떤 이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기록된 바 백성이 앉아서 먹고 마시며 일어나서 뛰논다 함과 같으니라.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간음하다가 하루에 23,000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저희와 같이 간음하지 말자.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저희와 같이 시험하지 말자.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저희와 같이 원망하지 말라. 저희에게 당한 일이 거울이 되고 또한 말세를 만난 우리의 경계로 기록하였느니라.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 당함을 허락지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아멘. 오늘 본문의 제목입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악한 것을 열망하는가 탈출하는가. 한 번 더 읽어볼까요? 시작. 악한 것을 열망하는가 탈출하는가. 아멘. 우리 지난주에 어떤 본문으로 함께 나눴나요? 바로 이 고린도전서 앞부분의 내용을 가지고 함께 나눴는데요. 그때 우리는 이런 내용을 나눴습니다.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가 다 세례를 받았는데 그 세례가 형식적인 구별이 되어서는 안 된다. 왜 그럴까? 구약에서 이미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누구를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었죠? 바로 모세라는 인물을 따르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었는데요. 그 사람들이 계속해서 불평하고 계속해서 죄를 저지르고, 그래서 하나님께 또한 구별된 이스라엘 그 백성들이었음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죽었죠. 우리는 세례받은 것 그냥 세례받은 것이 아니다. 어떤 거? 하나님의 자녀임을 아주 성별되고 구별되신 아주 복된 우리의 자녀임을 기억하라가 바로 저번 주의 본문이었다면, 오늘의 본문은요, 계속해서 이스라엘 문제가 구체적으로 나타납니다. 그것도 구체적으로 나타나는 게 어떤 식으로 나타나냐? 우리 한번 첫 번째 보겠습니다.
그때도 그랬고 지금도 그렇다입니다. 계속해서 바울은 참된 의미의 구별됨을 이야기하면서 그러면서 그 가운데 죽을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합니다. 구약의 이스라엘 그리고 모세의 그 모세를 따르던 사람들, 그 사람들은요 거기서 죽을 수밖에 없었어요. 왜 죽을 수밖에 없었을까요? <clears throat> 계속해서 죄를 저질렀기 때문입니다. 6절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런 일은 우리의 거울이 되어 우리로 하여금 저희가 악을 즐겨한 것 같이 즐겨하는 자가 되지 않게 하려 함이니. 계속해서 숱한 죄들이 사람들 가운데 있었고요. 뭐 탐욕, 우상숭배, 부도덕한 행위들 다 있었습니다. 때로는 하나님의 인내를 시험하고도 했죠. 그 사람들은 계속해서 문제가 있었어요. 그 문제들이 신기한 게 뭡니까? 그때도 그랬는데 그 사람들이 벌을 받아서 그 중에 많은 사람이 죽었어요. 그 죽음의 형벌을 받은 사람, 우리가 옆에 죄 지은 사람을 보면은 어떻게 됩니까? 우리는 그 사람들 보면서 어떻게 돼요? 그렇게 하지 말아야지. 최근에 건물이 무너진 어떤 사건을 보셨을 겁니다. 광주에서 건물이 무너지고 그 잔해에서 사람들이 묻혀가지고 계속해서 구조를 하고 있었죠. 그렇게 하고 나서 다른 건물사가, 그 건설 회사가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우리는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했겠죠. 왜요? 사람들 죽일 수도 없었고 그렇게 하면은 이제는 정부의 법적 제재가 들어갈 것이며 사람들의 이 시선들이 차가워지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봤던 다른 건설 회사들은요, 이제 열심히 집을 만들겠죠. 절대 대충 만들지 않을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약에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했던 사람들 중에서 그 죄로 인해서 죽음의 형벌을 받을 수밖에 없었던 사람들이 있었고, 그리고 그 옆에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옆에 있었던 사람들이 어떻게 됩니까? 우리 믿음의 조상의 이렇게 한 그룹이 되었겠죠. 그 사람들은 죄를 짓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분명히 그랬을 거예요. 근데 신기한 게 뭡니까? 구약의 그때에 있었던 죄악의 행동들이 다시 어디에 나타날까요? 고린도라는 도시의 성도들의 모습에 똑같이 나타납니다. 그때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다. 여러분, 그렇다면 고린도 교회에 있었던 그 죄인들이 다시 한번 회개했다고는 하지만 그러한 죄의 모습들이 바로 오늘날 인천 순복음교회에서 예배를 드리는 우리들의 모습에도 있을까 없을까? 여러분, 이건 아주 간단한 논리적 추론이에요. A가 B라면 B도 A잖아요. 그러니까 보통은 그렇다라고 대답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죄 가운데 있어요. 여러 가지 죄. 무슨 죄일까? 여기서는 탐욕과 우상숭배, 부도덕한 행동, 그리고 하나님의 인내심을 시험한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이 네 가지 여기에 있죠. 그렇게 네 가지의 죄에 대해서 바울이 뭐라고 할까요? 바로 두 번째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악을 경계하고 죄를 멀리하라 라고 말합니다. 이스라엘의 문제가 여전히 성도들의 삶에 계속해서 있습니다. 그러한 죄의 모습들이 만연합니다. 우리는요, 좋은 것만 보고 배워야 되는데 꼭 우리는 나쁜 거를 같이 배워요. 사람들은 그렇습니다. 악을 행하는 건 굉장히 쉽고 선을 행하는 것은 항상 내 안에서 무언가 결단이 필요한 것처럼 보여지죠. 악을 행하는 것이 또한 내 이득처럼 보여질 때가 있습니다. 때로는 내가 그 줄에 서 있으면 한 30분 정도, 1시간 정도 기다려야 되는데 잠깐 새치기 했더니 내가 롯데월드에서 바이킹을 타는데 10분이면 탈 수 있어요. 그렇다면 사람들은 내가 편한 길을 가고자 아무렇지도 않게 악을 선택할 수 있겠죠. 생각보다 쉬운 선택입니다. 그러한 악을 선택하는 모습에 대해서 여러 가지 악의 모습이 있죠. 바울은 이렇게 권면해요. 중간에 8절부터 10절까지 쭉 연결됐는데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간음하다 하루에 2만 3천 명이 죽었나니 우리는 저희와 같이 간음하지 말자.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주를 시험하다가 뱀에게 멸망하였나니 우리는 저희와 같이 시험하지 말자. 저희 중에 어떤 이들이 원망하다가 멸망시키는 자에게 멸망하였나니 너희는 저희와 같이 원망하지 말라. 바울은 본문에서 벌써 뭐라고 말합니까? 하지 마라, 하지 마라, 하지 마라. 세 번이나 얘기했죠. 세 번이나 얘기합니다. 계속해서 그들의 모습 반면교사 삼고 그들의 모습을 거울 삼아서 행동의 기준을 세우라, 이런 말입니다. 계속해서 그렇게 말하죠. 근데 여기서 한 가지 빠진 게 있어요. 빠진 게 있어요. 뭐가 있냐면 바로 7절입니다. 7절의 중간에 있죠. 저희 중에 어떤 이들과 같이 너희는 우상 숭배하는 자가 되지 말라. 이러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이것이 다 어디에서 나왔냐면요, 제가 차근히 읽어드릴게요. 이 우상숭배는요, 우상숭배는 가장 마지막에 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원망했던 내용은요, 바로 민수기 14장 2절에 나오는 말씀입니다. 읽어드릴게요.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다면 좋았을 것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출애굽이 무슨 말인지 아시죠? 애굽의 사람들, 그 애굽의 그 왕에게 통치받아 노예로 힘들게 살았던 그 이스라엘 사람들을 그 모세라는 인물이 모두 다 데리고 이제 애굽으로부터 나왔다. 그래서 출애굽입니다. 이 출애굽을 하면서 사람들이 처음에는 내가 노예 생활에서 벗어났으니까 기뻐요. 나타난 자유가 기쁩니다. 이런 자유가 기쁜데요, 조금 지나가 보니까 이 광야 생활이 너무 어렵습니다. 어떤 게 어렵냐면 뭐 밥을 찾아 먹는 것도 어렵고, 때로는 날이 너무 춥기도 하고, 때로는 날이 너무 건조하기도 하고, 이 광야의 삶이 너무너무 춥고 짜증나고 배가 고픈 거예요. 그래서 뭐라고 원망합니까? 차라리 내가 그냥 노예로 죽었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아니면 그냥 내가 여기서 조금 지나가다가 여기서 그냥 죽으면 더 힘들지도 않겠네. 이런 식으로 원망하는 내용들이 바로 지금의 본문입니다.
그리고 출애굽기 17장 2절입니다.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가로되 우리에게 물을 주어 마시게 하라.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너희가 어찌하여 나와 다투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를 시험하느냐? 여러분, 이게 광야에서 그 사막의 길을 걸어갈 때 물이 없어요. 물이 없어서 모세에게 물 좀 달라고 네가 하나님께 외쳐봐라. 제발 좀 해봐라. 왜 그러냐? 나 힘들다. 이러니까 모세가 뭐라 그래요? 하나님을 시험하지 말라고. 알아서 필요하시면 주실 텐데 왜 그렇게 사람을 하나님을 시험하고 그렇게 하냐고 해서 이 모세가 또 혼냈죠. 그리고 나서 간음에 대한 내용입니다. 민수기 25장 1절의 말씀이에요. 이스라엘이 싯딤에 머물러 있더니 그 백성 모압 여자들에게 음행하기를 시작하니라. 이런 간음은 여러분 다 아시죠? 성적으로 타락하고 부패하여서 굉장히 기준이 없는 생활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입니다. 이 우상이에요. 출애굽기 32장 4절이에요. 제가 읽어드릴게요. 아론이 그들의 손에서 그 고리를 받아 부어서 각도로 새겨 송아지 형상을 만드니 그들이 말하되 이스라엘아 이는 너희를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낸 너희 신이로다 하는지라. 여러분, 이게 무슨 말이냐면 출애굽기 32장은요, 모세가 시내산에서 십계명을 받고 내려오기 직전의 상황입니다. 그러니까요, 모세가 산에 올라가서 하나님과 대화를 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그 백성들, 너희가 이스라엘 백성 구별하면서 이렇게 살아라 지침들을 하나하나 가르쳐주고 있는데 이 백성이 뿔이 납니다. 뿔이 나요. 왜? 안 그래도 내가 애굽에서 너 하나 보고 따라왔는데 이 사람 어디 갔냐고 짜증나는 거잖아요. 나는 내 삶을 책임질 수 없고 이전에 내가 믿음직한 그 사람만 바라봤다고 생각을 했는데 이 사람이 올라가니까 내 마음은 조급해져요. 그러니까 아론이라고 모세 형에게 가서 우리 어떻게 해야 되냐고, 어떻게 해야 되냐고, 뭐라도 좀 만들어 달라고 해서 아론이 어떻게 해요? 너희들의 금부추리 갖고 와라. 갖고 와라. 그래서 어떤 걸 만드느냐? 금을 부어서 금송아지를 만들고 이게 신의 형상이다. 그래서 우상에 대한 숭배를 아론이 합니다. 그때 어떻게 됐냐? 여러분, 여러분이 모세라면 어떻게 했어요? 아니, 이 녀석들이 내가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으로 십계명 받고 내려왔는데 우상을 만들고 거기서 절을 하고 난리를 치고 있네? 그러면 여러분이 모세라면 어떻게 하겠습니까? 여러분이 화 안 날까? 모세가 화가 나요. 화가 나. 얼마나 화가 나냐면 십계명 돌판에 써 있는 걸 갖다가 내려쳐요. 이게 뭐냐고, 이게 뭐야. 이러다가 어떻게 되냐? 결국에 또 하나님께서 그들을 벌하시죠. 여기서 3,000명이 죽습니다. 레위 자손들과 함께 3,000명을 처벌을 해요. 아주 아주 속상하고 안타까운 이야기입니다.
<clears throat> 오늘은요, 여러분, 이 네 가지의 죄 중에서도 특히나 우상에 대해서 저희가 초점을 맞춰보려고 합니다. 바울은 우상에 대해서 계속해서 얘기할 거예요. 바로 고린도전서 8장에서도 우상에 대해서 얘기를 했었고요. 그리고 우리가 다음 주에는 수련회 때문에 같이 못 보겠지만 원래는 오늘 본문의 바로 다음 절도 우상에 대한 내용들입니다. 무슨 우상에 대한 내용들일까요? <clears throat> 여러분, 우상이 어떤 건지 아십니까? 우상은 무엇일까? 우상은 무엇일까요? 여기 정의가 있어요. 우상의 첫 번째 정의입니다. 나무, 돌, 쇠붙이, 흙 따위로 만든 신불이나 사람의 형상. 그 두 번째입니다. 신처럼 숭배의 대상이 되는 물건이나 사람. 그리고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 이외에 인위적으로 만들어 놓은 신의 형상. 이게 바로 우상이라고 해요. 근데 여러분, 한번 우상 생각해 봅시다. 조금 전에 우상해서 금송아지를 만들었다고 했죠. 이제 PPT 한번 보여주시겠어요? 여기에 금송아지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금을 다 때려 녹여서 송아지의 형태로 만들어서 여기에 신의 형상이 있다, 신이다 이러면서 사람들이 계속해서 숭배합니다. 이 송아지가 참 신기하죠. 우리가 흔히들 우상이라고 할 때요, 그때 당시 이스라엘 사회에서는 우상에 대한 그 잘못된 신을 얘기할 때 그 바알이라고 해요. 바알. 그 바알이라는 풍요와 다산의 이런 신의 상징인 그 신의 모습은요, 언제나 무엇을 타고 오냐면 황소를 타고 옵니다. 농경 시대에서 우리가 쌀을 이렇게 재배하고 곡식을 추수하고 그리고 비바람을 이렇게 하는 게 가장 큰 권력의 핵심이잖아요. 그래서 그 우상의 이미지는 항상 황소나 송아지에 대한 이미지가 이렇게 연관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근데 우상이라는 말을 우리가 다른 말로 좀 연결을 해보자면요, 여러분, 우리가 흔히들 말하는 그 가수 있죠. 아이돌이 정말 우상의 영어 단어예요. 이것을 해석하자면 이미지라는 뜻이죠. 이러한 우상 그리고 아이돌은 사실 그리스어에서 나왔다고 합니다. 우리가 하는 그 이미지, 우상 비판은요, 그 이미지에 대한 비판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우상이란 건 무엇일까요? 그것은 우리에게 어떤 걸 약속합니까? 힘을 약속하고요, 그리고 풍요를 약속하고, 그리고 번영을 약속합니다. 오늘날 우리 사회에서 힘을 약속하고 번영을 약속하고 풍요를 약속하는 것이 무엇이 있을까요? 여러분, 제가 질문하면 딱 떠오르는 게 있겠죠. 한 글자로 뭐가 있을까요? 우리는 돈이라고 생각할 것입니다. 돈이 정말 힘을 줄까요? 돈이 정말 풍요를 줄까요? 그리고 돈이 정말 번영을 줄까요?
정말 그럴까요? 성경은 완전 반대로 이야기하죠. 이 세 가지 개념에 대해서 이 모든 것을 주시는 건 바로 여호와 하나님이다 라고 말하는데요. 우리는 흔히 생각하기로는 돈이 그 세 가지를 다 줄 수 있다고 생각해요. 힘, 풍요, 번영 다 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풍요롭다는 건 언제나 힘이 세고 우리가 번영했다는 이미지가 있기 때문에 바알이라는 소의 형상을 가진 신을 가지고 우상을 항상 만들었던 우리들의 모습, 그리고 이스라엘의 모습이 있었는데 그게 과거의 이스라엘의 모습이었다면 오늘날의 우리는 돈이라는 바알을 섬기는 것이겠죠. 돈이라는 우상을 섬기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과거에 그 금송아지, 황소의 형상에 가서 고개를 숙이고 절을 하죠. 그리고 오늘날 우리는요, 돈을 벌기 위해서 고개를 숙이고 일합니다. 열심히 일하죠. 아침부터 저녁까지 계속해서 고개를 숙이고 일을 하는 거예요. 여러분에게 이렇게 질문할게요. 그냥 청소년들에게 너 어떻게 살았으면 좋겠어? 너 어떻게 좀 너의 삶에 행복이 있었으면 좋겠어? 어떻게 하면 행복이 나타날까? 이러면 신기하게도 한 10명 중에 7명은 그냥 복권 당첨돼서 좋겠고요. 돈이 생겨서 건물 샀으면 좋겠고요. 돈이 있어서 아파트 있으면 좋겠대요. 청년들은 뭐라 그래요? 내가 산 주식이 그냥 엄청나게 올랐으면 좋겠고, 요즘에 그런 거 아시죠? 암호화폐 같은 게 내가 샀는데 한 1000배로 오르는 거예요. 막 100배, 1000배로. 그리고 나서 신기한 게 뭡니까? 그 삶의 목적이 그것이 아닌데 다 벌고 나서 내가 살고 싶은 삶을 상상하기 시작해요. 신기하죠? 내가 하고 싶은 목적은요, 돈을 벌고 싶은 거였는데 돈을 벌고 나니까 그때서야 내가 하고 싶은 걸 생각하는 게 바로 사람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질문하죠. 돈이 정말 너에게 생명을 주는 것 같니? 아니면 돈이 정말 너를 번영시키는 것 같니? 아니면 너를 풍요롭게 하는 것 같니? 정말 세세하게 분석해보면 절대 그게 아니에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돈은 그냥 수단일 뿐입니다. 어떤 수단? 내가 하고 싶은 것을 할 수 있게 해주는 수단입니다. 돈이 있으면 그게 가능해져요. 이상하게 5만 원짜리 지폐가 이렇게 쌓이면 기쁘죠. 내 통장에 돈이 막 쌓이면 기뻐요. 그런데 여러분, 그냥 숫자일 뿐이잖아요. 사실상 5만 원짜리 지폐와 1,000원짜리 지폐 두 개를 놓고 비교해보면 똑같은 지폐인데 우리는 이 화폐 종이의 가치를 알고 있기 때문에 5만 원짜리를 선호하는 거잖아요. 이 돈이 어떤 것인가? 만약에 사막을 걸어갈 때 여러분이 혈혈단신, 혼자의 몸밖에 없어요. 목말라 죽을 것 같아. 근데 한 손에 다이아몬드 이만한 금 봉지를 들고 있어. 그렇다면 이것은 나의 삶을 번영해 줄 수 있을까? 이것을 가지고 내가 살아갈 수 있을까? 이것이 나의 생명 연장해 줄 수 있을까?
안 되죠. 우리가 필요한 것이 있고 필요하지 않은 것이 있습니다. 적어도 사막에서는 물만큼 귀중한 것이 없어요. 다이아몬드, 지금 우리의 사회에서나 굉장히 높은 가치이지 사막에서 그것이 얼마나 가치가 있겠습니까? 사실상 생명을 약속하는 것은요, 상황마다 다르지만요, 돈이 모든 것이 될 수는 없습니다. 돈은 우리의 수단을 이렇게 하고 싶은 것에 대한 수단이 되고요, 그것을 통해서 할 수 있게 해주는 거죠. 사실상 숫자는요, 우리에게 생명을 주지 않아요. 돈이 있으면 이것으로 뭐 하지 상상하다가 행복해지고, 돈이 있으면 이것으로 뭐 하지, 뭐 사지, 어디 가지, 이 상상으로 행복해지는 거지 돈 그 자체가 나를 행복하게 해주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한 모습들, 우상의 모습들은요, 그 본질을 바라보게 된다면 그것들로 인해서 행복해지는 것이 아니고, 그것들로 인해서 내 생명이 연장되어지는 것이 아니고, 그것을 통해서 상상하고 그것을 통해서 사로잡혀 있는 내 자신을 바라볼 수 있게 됩니다. 심지어 고대 그리스의 아리스토텔레스라는 철학자도 이렇게 말했어요. <clears throat> 그걸 유다이모니아라고 말했대요. 이게 뭐냐면 유는 좋다는 뜻이고 다이모니아는 정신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좋은 정신이라도 번역할 수 있겠지만 문자 그대로 해석하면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웰빙입니다. 웰빙. 웰빙은 living well, 그러니까 행복이라고 번역을 하죠. 정말 잘 사는 거예요. 사실 우리가 잘 살기 위해선 돈이 당연히 필요하잖아요. 그런데 돈이 다가 아니다. 아리스토텔레스도 이렇게 우상 비판을 하죠. 오늘날의 시각에서 기독교는 바로 이것입니다. 풍요. 어떤 것을 위해서 우리가 풍요가 필요할까요? 무엇을 위해서 힘이 필요할까요? 그리고 우리가 근원적으로 우리의 생명이 어디에 있을까요? 이것을 묻고 찾아가는 과정에서 바울은 수천 년 전부터 뭐라고 말합니까? 우상에게 속지 말라. 그것엔 우리의 생명이 없다. 그것에는 우리의 행복이 없다. 그 이전에 또 누가 말합니까? 바로 이스라엘 백성들, 구약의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우상을 바라봐도 거기엔 아무것도 없다. 하나님의 임재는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그 역사 속에서 한번 바라볼까요? 그 사람들은요, 성전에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고 하나님께서 거하신다고 생각했어요. 예루살렘 성전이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곳인데 만약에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면 여러분 어떻게 될까요? 그러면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이 사라졌을까요? 하나님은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졌다면 어디에 계실까요? 실제로 그 사람들도 우상이 계속해서 무너집니다. 성전이 무너지고 그리고 포로기에 팔려가고 사람들이 이전에는 본 적 없는 곳에 나아가서 내가 없는 하나님의 성전이 없는 곳에서 예배를 드려야 되는데 그때 깨닫게 되는 거예요. 어떤 것을요? 하나님은 어디에도 계시는구나.
그곳에만 계시지 않는구나. 우리가 생각하는 우상들, 잘못된 우상들, 이스라엘도 계속해서 깨져갑니다. 이스라엘은요, 선택된 민족이었던 건 분명합니다. 그러나 그 사람들도 계속된 우상과 잘못된 모습들로 인해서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고 그리고 죄와 더욱더 가까워지고 경계하지 않은 모습들로 인해서 나중에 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오늘 다시 한번 질문을 해보죠. 악한 것을 열망하는가? 그리고 탈출하는가? 우리가 솔직히 말해봅시다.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거 결코 쉽지 않습니다. 이상하게 하지 말라는 거 많은 것 같고요. 세상에서 말하는 그 기준 가치가 우리랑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한참 저 아래에 있어요. 우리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도 항상 우리를 다독여야 되고 우리의 욕구들을 참아야 되고 그리고 옆에 있는 이웃들 챙겨야 되고 그리고 하나님 뜻으로 다시 한번 나아가야 된다고 말을 하죠. 이것은 결코 쉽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것 결코 쉽지 않아요. 당연히 말씀을 지키며 사는 것은 아무나 할 수 없는 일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렇게 살아가게 된다면 그 우상, 수단이 되어버린 잘못된 목적으로 전락된 그것으로 인해서 삶이 좌지우지 되는 것이 아니라 참된 행복을 찾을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정말 말로 설명하기 힘듭니다. 돈이 주는 그러한 가치들 아니면 행복한 것들은 1차적으로 나타나는 욕구들이 그대로 나타나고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과 행복은요, 당장에 우리가 느낄 수가 없어요. 영적으로 열려있지 않는다면 이게 무슨 행복일까? 전혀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건 항상 도전이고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러나 여러분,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던 거 있죠? 모두가 할 수 있었으면 그게 가치가 있었을까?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모두가 할 수 없기 때문에 우리는 가치 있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누군가를 위해서 내 자신의 것을 때로는 포기하고 누군가를 위해서 나를 희생하면서도 그 사람을 위해서 우리가 달려갈 수 있는 것은요, 옆에 사람이 시켜서 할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해서 가능케 되어지는 일입니다. 우리가 때로는 인생의 가치에 대해서 이렇게 평가할 때가 있습니다. 내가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었는지 안 되었는지에 따라서 정말 값진 인생이다. 그리고 정말 위대한 사람이다. 위대한 인물이다. 이렇게 평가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한번 스스로 되돌아볼까요? 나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는 사람인가요? 나는 누군가에게 도움이 되고 있을까요? 그 삶은 결코 쉽지 않은 삶이지만요, 그렇게 됐을 때 사람은요, 이 세상에서의 판단도 그 사람 대단한 사람이라고 굉장히 인정하죠. 그러나 여러분, 이 세상에서의 판단 가치 기준 훨씬 높은 하나님의 가치 기준, 우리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누군가를 섬기고 그들을 위해서 항상 기도하고 때로는 우리 것을 내려놓고 포기합니다.
결코 쉽지 않아요. 그러나 여러분, 악한 것을 열망하면은 전혀 그런 것과는 전혀 거리가 먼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악한 것은 너무 쉽죠? 너무 쉽고 때로는 그것이 나에게 이득을 주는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인생은요, 당장 눈앞에서 해석이 되지 않습니다. 여러분의 삶은요, 장기 레이스예요. 살아가다 보면요, 되돌아봤을 때 그때 내가 넘어졌던 그 실수로 하여금 나는 많이 다쳐 있었을 것이라고, 상처받았던 것이라고 깨닫는 순간이 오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절대로 악을 열망해서는 안 되고요, 꼭 악으로부터 탈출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것이 오늘의 결론입니다. 우리 홀마팀 올라와 주셔요. 우리가 악으로부터 탈출하는 것, 악을 열망하지 않는 것, 그것을 저버리고 포기하는 것, 이것은요, 때로는 결코 쉽지 않은 선택일 것입니다. 내가 누릴 수 있는 권리, 내가 해도 되는 것들, 때로는 내가 나의 편의를 위해서 하는 모든 것들, 이 모든 것들이 내려놓는 게 결코 쉽지 않을 것이에요. 더 나아가서 때로는 내가 손해보더라도, 내가 정당하지 않았지만, 아니 그 사람이 실수를 하였지만 내가 정당하지만 때로는 내가 손해보는 경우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때로는 우리가 굉장히 분한 마음이 들고 때로는 악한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내가 내 것을 주장하는 것이 때로는 문제가 되는 거죠. 그러나 그것을 참게 될 때 당연히 쉽지 않아요. 하나하나 행동 하나하나 교정하고 참아가면서 그렇게 살아가게 될 때 어떻게 됩니까? 우리가 주님 안에서 그 시험을 통해서 더욱더 성장할 수 있습니다. 13절의 말씀 제가 읽어드릴게요. 사람이 감당할 시험 밖에는 너희에게 당한 것이 없나니 오직 하나님은 미쁘사 너희가 감당치 못할 시험을 당함을 허락치 아니하시고 시험 당할 즈음에 또한 피할 길을 내사 너희로 능히 감당하게 하시느니라. 악을 열망하는 것 다 버려버리고 때로는 선을 추구하는 것이 굉장히 어려운 시험의 문제가 다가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가운데 내 능력으로 그걸 이기는 것이 아니라 그 길을 내시는 주님께서 여러분에게 능력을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악으로부터 꼭 벗어나십시오. 악으로부터 꼭 거리를 두십시오. 선한 싸움을 하시고요, 삶의 기준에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바로 세우세요. 그랬을 때 여러분, 세상에서는 우리의 모습을 보고 처음엔 이해할 수 없다고 바보라고 조롱할지 모르나 역사는 기록합니다. 그 바보들에 의해서 이 역사가 이루어졌음을 기록합니다.
수많은 숱한 역사들, 기독교인들의 희생, 기독교 공동체들이 그렇게 눈물로 씨를 뿌리며 열매를 맺어갔던 그 역사들. 여러분, 우리는요, 악으로부터 탈출하고 그 선으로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생각했던 우상들 다 내려놓고 어떻게 해야 됩니까? 주님께 더욱더 시선을 두고 나아가며 주님의 말씀으로 우리 삶을 온전히 바로 세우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